만찬에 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16절로 7장 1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로 7장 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음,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자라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님께서 2000년 전에 잡히시기 전날 밤에 친히 떡과 잔을 들으셔서 이것이 너희를 위한 생명의 떡이다, 또 피의 언약이다, 새로운 언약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이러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를 이 땅 가운데서 깨끗하게 살아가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음,
오늘 여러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가지신 분들이죠?
아멘.
맞으시죠? 여러분, 이 약속으로 기쁨으로 오늘도 예배에 나오셨죠?
아멘.
바보같이 해실해실 웃으셔야 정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좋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오늘 예배에 나와서 죽삼으로 계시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기쁘다 기쁘다 하셔야 여러분 우리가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아는데 어떻게 안 기뻐할 수가 있겠어요? 내가 몸이 조금 힘들고 상황이 어렵고 기도할 건더기가 많아도 여러분 그거 다 제치고서라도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기쁘게 하신, 구원하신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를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오늘 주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떡과 잔을 떼실 때 주님의 몸과 피, 이것으로 오늘도 나를 깨끗하게 하라고 다시금 이 예배 속에서, 이 언약의 시간 속에서 우리를 강권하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을 바라보시고 먹고 마시고 기쁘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이 시간에 함께 이 소망으로 하나님 내게 기쁜 삶, 하나님 내게 주님의 그 은혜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삶, 주님 나를 성전 삼으셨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는 삶을 늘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소망으로 함께 기도하실 때 제가 축사하도록 하겠습니다.